해남의 옥매산, 조선시대 기록에도 남아있을 만큼 오래전부터 광물이 나던 산이다. 일제강점기 일본은 이 산의 광물인 명반석에 알루미늄 원료가 들어있다는 사실을 알아낸다. 알루미늄은 전투기와 군수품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자원이었다. 그래서 일본은 옥매산을 군수물자 생산을 위한 대규모 광산으로 바꿔버린다. 천구백삼십 년대 해마다 십만 톤이 넘는 명반석이 이 산에서 캐내져 일본으로 실려나갔다. 광산에서 일한 노동자는 천이백 명. 산은 파헤쳐졌고 광부들은 그저 버텨야 했다. 그리고 비극은 전쟁 말기에 찾아왔다. 천구백사십오 년 봄 태평양 전쟁이 막바지로 치닫자 일제는 옥매광산 광부 약 이백여 명을 제주도로 강제 동원했다. 동굴을 파고 진지를 만들며 하루 열 시간이 넘게 약 오 개월간 노역을 했다. 그리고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해방이 되고 이제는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희망을 안고 약 이백여 명의 광부들은 배에 올랐다. 하지만 청산도 앞바다에서 배에 갑작스러운 화재가 나고 불길에 휩싸이며 곧 침몰한다. 바다 위에 남겨진 사람들, 그때 한 척의 배가 다가온다. 그 배는 일본 군함이었다. 일본 군함은 바다에 떠있던 사람들 가운데 일본인만 구조한 뒤 그 자리를 떠나버렸고 바다에서 끝내 나오지 못한 우리 선조들 약 백이십여 명, 이 가운데 이름과 출신지, 강제동원 경로까지 확인된 희생자는 백십팔 명이었다. 그날의 이야기는 가족에게, 자식에게, 그리고 손주들에게 전해졌고 사고가 난 지 칠십여 년이 지난 이천십칠 년 백십팔 인 희생광부 추모비가 세워진다. 옥매광산은 단순한 광산이 아니다. 자원이 어떻게 빼앗겼는지, 우리 선조가 어떻게 소모됐는지, 그리고 왜 기억이 이렇게 늦어졌는지를 말해주는 장소다. 이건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도 이어지고 있는 역사인걸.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한다. 이런 것도 이슈.